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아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 인용 보드게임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일 인용 보드게임을 하다 보면은 승부에 집착하지 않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해결 과정 같은 거를 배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네, 처음으로 소개드릴 게임은 컬러 코드라는 게임인데요. 여기 보면 만 오 세 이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지금 오십삼 개월 정도 됐는데 저희 아이가 하기에도 뭐 몇 가지 정도 풀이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점점 어려워지는 단계별 게임이라서 다 하기는 좀 어렵고 일 단계 정도까지는 좀 할 수 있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는 스프링으로 구성된 카드가 있어요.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뭐 낱장이 아니니까 잃어버리지도 않고 한 장 한 장 이렇게 넘기면서 보기가 너무 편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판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때 하나씩 올려놓는 이런 판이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건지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시카드 보시면 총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처음에 초급자 스타터 단계, 그리고 주니어 단계, expert 단계, 마스터 단계, 그래서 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 장 보시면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 같은 모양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쉬운데 단계가 올라갈수록 점점 어려워져요. 이게 그냥 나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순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플라스틱 카드를 위에 올려놓고 아래에 올려놓는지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카드는 총 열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좀 나열을 해놔야지 문제를 풀 때 편하고요. 이런 식으로 좀 나열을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빨간색 네모에 주황색 네모가 올라가져 있죠.
이렇게 빨간색 네모를 찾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올려놓고 주황색 네모를 이 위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파란색 물처럼 생긴 모양, 그리고 별처럼 생긴 모양, 이렇게 될 수 있고, 이게 순서가 중요한 게 만약에 이게 뒤로 가면 이런 식으로 뭔가 별이 떠오르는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단계가 올라갈수록 점점 문제가 어려져요.
스타터 단계까지는 그래도 아이와 함께 하나씩 올려놓으면서 맞출 수 있는 단계인 것 같고요.
이십육 번부터 주니어 단계인데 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주니어 단계의 첫 번째 문제, 보라색 네모를 만드는 건데 이거는 그래도 좀 쉬운 편이죠. 보라색 요 모양 찾고요. 그리고 같은 모양 찾아서 올려놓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시고 한 번씩 봐-, 보셨을 수도 있는 게임인데요. 러시아워라는 게임이에요. 러시아워는 그 단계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갖고 있는 건 주니어 단계이고 만 오 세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쉬운 것도 있고 이것보다 어려운 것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아이에게 가장 적절한 수준의 게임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러시아워 게임의 간단히 구성품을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제시해주는 제시카드가 총 사십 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판이 있고 아이스크림 트럭 한 대와 나머지 자동차 열다섯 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카드 보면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는데 처음에 이 카드에 놓여져 있는 대로 자동차를 똑같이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하얀색 아이스크림 트럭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가장 쉬운 일 번 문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좋은 게 여기 이렇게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여기 나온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이 하얀색 아이스크림 트럭을 여기 나와 있는 자리로 빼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이가 처음에 이 문제 풀 때 너무 어려워하길래 우선은 어떤 차를 움직일 수 있는지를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자 라고 말을 했어요. 일 단계는 그렇게 시작하면 좀 편하거든요. 이쪽에 보면 움직일 수 있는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이 아이스크림 트럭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걸 좀 이렇게 움직여 보라고 하면 아이도 아, 이걸 움직여 보다 보면 다른 차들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움직일 수 있네 하면서 방식을 좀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네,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피라미드 백일 구슬 퍼즐이라는 게임인데요. 그냥 겉모습만 봐서는 약간 B급 느낌이 나는데 어, 이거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고 좋더라고요. 일단 꺼내볼게요. 장점이 엄청 작아서 이게 거의 제 아이폰 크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핸드폰 크기만 하니까 어디 밖에 나가거나 외출할 때도 들고 다니기에도 좋겠더라고요.
네, 이 안을 이렇게 열면은 안에 여러 가지 구슬이 들어있는데요. 이 구슬들은 다양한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이렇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총 열두 개의 구슬이 있고요. 이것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카드가 있는데 요건 이렇게 찝혀져 있어서 <laughs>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넘기다 보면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일 단계 레벨에서는 하얀 부분이 주로 그냥 구슬 한 개의 모양만 남게 되기 때문에 아주 쉬운 거죠. 그냥 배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단계가 올라갈수록 뭐 이 단계만 가도 하나가 아니라 여기는 두 개씩 넣게 되고요. 그리고 삼 단계로 넘어가면 총 세 개씩 배치를 하게 되고, 그리고 사 단계로 넘어가면 남은 하얀 칸에 총 네 개의 구슬을 배치해야 되게 되는 게임입니다. 제가 한번 일 레벨을 푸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모양 보고 초록색을 놓고요. 놓고요. 보라색을 놓고. 저희 아이는 되게 재밌어 하긴 하는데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집중력을 많이 요하는 게임이라서 그 방식 자체는 알더라도 쉽게 해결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 저도 지금 막 놓고 있는데 사실 순서대로 붙어있는 거 순서대로 올려놓는 게 아이들한테는 진행하기가 쉬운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하면 이 하얀 부분에 하나가 남게 되는데 바로 이 연두색 구슬이 남게 되죠. 이렇게 넣으면 일 번 문제를 풀게 된 거예요.
총 그래서 육 단계까지 문제가 있고요. 여기서 진짜 신기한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피라미드 형태를 만드는 것도 문제로 낼 수 있는데요.
여기 맨 밑에 칸을 한번 해볼게요. 핑크색, 색, 입체로 그려서 약간 좁아지는 느낌인데 사실은 그냥 네모거든요. 맨 밑에 칸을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이제 위에 칸 완성했죠. 그럼 여기 하얀색 빈 부분, 여기도 동그라미 한 칸이 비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칸, 여기도 한 칸이 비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얀색을 올리면 여기가 비는데 이게 남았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리면 피라미드가 완성이 되죠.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세 가지 게임 소개해드렸는데요. 컬러 코드, 그리고 피라미드 백일 구슬 퍼즐, 그리고 러시아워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사실 저희 아이가 제일 재밌어 하는 거는 이 구슬 퍼즐이었어요. 되게 작고 가격도 싼 편이었는데 어, 생각보다는 가성비가 되게 좋았고, 이거는 조금 비싸긴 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백 가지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는 그 과정이 아이한테 굉장히 성취감을 줄 것 같고, 이거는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러시아워도 워낙 유명한 게임이다 보니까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 구슬 게임은 가성비 대비하면 정말 아주 만족스러운 게임입니다.